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제자 이야기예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래전 하나님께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셨어요. 너희를 구원할 한 아기를 보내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을 빨리 보내주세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시간이 또 흘렀어요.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
기다리다 포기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기다린 사람들도 있었어요. 바로 시므온과 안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분을 꼭 보내주실 거예요.
시므온과 안나는 약속을 믿고 계속 기다렸어요. 먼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시므온을 만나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시므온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늘 기도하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꼭 만나고 싶어요.
시므온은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그런 시므온에게 성령님이 말씀하셨어요.
시므온아, 너는 살아있을 때 반드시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이다. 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시므온은 기도하며 계속 기다렸어요. 어느 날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왔어요. 아기를 주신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어요.
아, 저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이군요.
시므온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게 되었어요. 두근두근 시므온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제가 아기를 한번 안아봐도 될까요?
네, 그러세요.
네, 그러세요.
두근두근 시므온은 기뻐서 가슴이 뛰었어요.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시므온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을 축복했어요. 이번에는 안나를 만나볼까요?
하나님, 사랑해요.
안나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실 그분을 만나고 싶어요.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에도 낮에도 기도하며 기다렸어요. 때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안나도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요.
오, 이 아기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아기군요. 하나님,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나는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안나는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기다렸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 정말 기뻤어요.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우리도 시므온과 안나처럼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